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장 기획 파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시면 기획이라는 게 뭐냐라는 기획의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개념, 뭐 기획의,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기획의 계층화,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 절에는 목표관리 엠비오에 나옵니다. 그래서 엠비오, 목표를 만들어서 그걸 관리해야 조직의 생산성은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엠비오는 평균 한 문제 정도는 꼭 나와요. 근데 나오는 게 딱 정해져 있어요. 엠비오는. 그래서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의사결정 부분, 재무관, 재무관리가 조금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고요. 그래서 그 시간에 조금 시간 투자할 거고요. 시간관리는 최근 한 십 년? 올해가 십구 년이긴 하지만 십 년을 잡고요. 서울과 지방에서 한 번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서 최근에는 시간관리는 거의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십구 페이지 먼저 기획을 볼게요. 기획을, 어, 영어로 이야기하면 플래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엔지가 붙는 거죠. 그래서 기획을 한다 그러면 뭔가 설정을 하는 게 포커스예요. 뭔가 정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당뇨 환자가 많아지면서 우리 병동에 당뇨 환자가 많아지면서 당뇨 프로그램을 운영할 기획안을 찾아오세요 라고 하면 써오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그 이제 기획안을 써야 되겠잖아요. 그러면 뭘 해야 되죠? 당뇨 교육 프로그램의 필요성에 대해서 한참 또 기술을 하고 이거를 대상자는 누구한테, 어, 그 다음에, 어, 예산은 얼마 정도, 그 다음에 이 프로그램을 몇 번 돌릴 것이냐, 뭐 이런 계획들을 쓰게 되는 거죠. 이게 기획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자, 관리 과정의 첫 단계에다는 안 외워도 되겠죠. 기획, 인, 기획, 조직, 인사, 지휘, 통제에서 가장 제일 먼저 이루어지는 게 첫 단계죠. 그래서 기획이고요. 자, 설정을 하는 게 키포인트라고 그랬어요. 목표를 설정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조직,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기획, 인, 조직, 인사, 지휘, 통제에서 기획을 왜 해요? 라고 물어보면 가장 쉬운 말. 목표 달성하기 위해서. 조직을 왜 해야 될까요? 목표 달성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관리 개념을 처음 배울 때 관리의 개념 정의할 때 항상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 말이 들어갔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목표를 정하죠. 그래서 목표를 정한 다음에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행동 방안을 정하는 게 기획이다. 이게 가장 문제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목표 달성을 위한 여러 가지 대안들로부터 여러 가지 대안들이 있어요. 그럼 그 중에서 가장 좋은 한 가지 대안만 선택하는 의사결정을 하는 게 기획이죠. 그래서 의사결정이라는 하나의 챕터가 기획에 들어가는 게 그 내용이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첫 시간도 이야기했지만 기획은 육하원칙이죠. 무엇을 언제 어떻게 이거를 누가 실행을 할 건지 어디에서 실행할 건지 이런 육하원칙에 대한 것을 사후가 아니라 사전에 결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번 이게 또 항상 문제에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사전에 결정하는 과정으로서 달성할 목적을 명확하게 하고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을 결정하는, 의사결정하는 과정이 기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기획은 목표 지향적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기획을 하는 거고요. 사전에 예비적으로 해야 돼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뒷페이지 봐보세요. 기획의 양식이 있습니다. 더 알아보기 보시면, 그래서 사 번에 보시면 사전 예비적인 기획을 해야 된다는 거죠. 사전에 환경의 변화에 맞춰서, 그죠? 우리가 사전에 기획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거에 대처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 사전 예비적 기획이 십오 년도 서울시 문제에서 나오면서 단문항에 반동적인 기획, 비활동성 기획, 사전활동형 기획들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구별하실 필요가 있죠. 자, 기획을 하는데 반동적으로 기획을 한대요. 그렇죠? Reactive. 자, 이거는 어떤 문제냐면 뭐냐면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그 사건이 예를 들어서 환자 투약사고가 일어났어. 그렇죠? 그랬다가 환자가 사망을 하는 큰 사건이 벌어지면 대형 사건이 더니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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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문제 대책 해결 방법 나와야 되고 어떻게 이걸 해결했다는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이게 반동적 기획이에요. 그래서 문제가 생긴 후에 그거의 대처 방안인 거죠. 기획이. 현재 상황에 대한 불만족이 존재하기 때문에 보다 편안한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가라는 방향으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획을 하는 거죠.